혹시 경매하러 오셨어요?
그죠? 예, 손님을 초빙해가지고요. 간단하게 몇 가지 예, 청문회를 합니다. 그리고 예, 실전팀 멘토로 활동하고 계시는 부부경매단 숀님을 어, 자리로 모시겠습니다. 자, 이리 오세요. 자,
어... 와이프가 여러분들 뭐 다 아시겠지만은, 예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, 음, 다시 한번 얘기를 하자면은, 제가 경매하는 걸 우리 와이프는 되게 싫어했었어요, 사실은.
예, 다시 한번 얘기하세요. 그렇죠. 처음 오셨을 때.
예, 굉장히 싫어했기 때문에 사실은 와이프는 저를 말리러 왔었어요. 거기에 특히나 삼삼육이 제일 좋은 특전 아시죠? 원 플러스 원. 예, 그것 때문에 당연히 예, 저를 말리러 삼삼육이 같이 오게 됐고요. 특히나 어, 기초반에 와가지고 저 때는 사부님이 직접 모든 강의를 다 풀로 수업을 하셨었기 때문에 사부님 강의를 들었고요. 사부님 말씀 너무 잘하시잖아요. 그거 듣고 났더니 뭐 두말할 거 없이 당연히 아, 실전반도 가야겠구나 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실전반에 갔어요. 자, 실전반 다녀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저는 실전반 일 주차 때 분당 정자동으로 제가 임장을 갔어요. 제가 잠시 잠깐 화장실 간다고 자리를 비웠는데 우리 와이프 얼굴을 딱 들이밀더니 혹시 경매하러 오셨어요? 딱 이래버린 거예요. 네, 거기에 와이프가 깜짝 놀래가지고 그 뒤에 사실은 트라우마가 생겼어요. 한동안은 사실은 부동산도 못 들어가고 굉장히 많이 힘들었었는데, 그러다가 예, 일 년 뒤에 다시 한번 실전반, 여러분들 재청강, 청강, 무료 청강 제도 있는 거 아시죠? 예, 삼삼육 특전이잖아요. 그래서 그때 다시 한번 청강을 듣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트라우마 깨고요. 그 다음부터는 본인 스스로 예, 이렇게 임장을 하게 됐어요. 그러다 보니까는 최근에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. 제가 실전반 수업 나가가지고 학생들하고 수업을 하고 있는데 문자가 갑자기 온 거예요. 카톡이 온 거예요. 카톡이 뭔가 하고 딱 열어봤더니 거기에 갑자기 계약서가 있는 겁니다. 이게 뭔 계약서야 하고 봤더니요, 와이프가 혼자 가서 계약을 하고 왔어요. 계약서 사진을 찰칵 찍어서 그걸 저한테 카톡으로 보냈던 거예요.
나 집 하나 샀다.
예, 오늘 하나 하나 샀어. 예, 이런 식이 된 거죠.
아,
예, 다행히도 제가 확인을 했더니 어, 괜찮게 잘 샀더라고요. 예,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은 제가 월세 여왕을 만들어줬다기보다는 본인 스스로가 이제, 예, 또 하나의 독립적인, 예, 열심히 잘 하고 있더라고요.
아.
예, 저희 부부는 그래서 서로 잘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어, 몇 채나 있는지 얘기할 수 있어요? 여기다 온라인에 대면서?
아하.
대략적으로 그냥 두 자리 숫자는 돼요?
아, 물론 두 자리 숫자고요.
두 자리 숫자야?
예, 두 자리 숫자예요. 예, 두 자리 숫자인데, 예.
아, 아.
사부님 처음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가 월세 하나 제가 세팅을 했더니요, 집 한 채, 집 한 채 제가 대략 이십 평짜리 가지고 있었더니요, 그거 갖다가 월세 남는 게 이자 주고 나니까 대략 한 삼십 정도 남더라고요.
음.
예, 그래서 처음에 하나 사 모았어요. 한 개에 삼십만 원 딱 모았는데 그 삼십만 원이라는 돈이 어, 그런 것 같아요. 물론 아무것도 내가 일을 안 하는데 매달 월 삼십이 들어온다? 굉장히 센, 뭐 큰 돈이죠, 나름. 예, 좋아요. 되게 좋아요. 예, 무료로 삼십만 원씩 들어오니까는. 근데 그거 갖다가 제가 일을 그만두기까지는 사실은 굉장히 삼십만 원이라는 돈은 작은 돈이에요. 예, 그래서 하나, 두 개 사 모으기 시작했고요. 열 개 사 모으니까 대략 삼백 정도가 나오더라고요. 음, 이러면은 회사를 그만둬도 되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. 대략 이제 스무 채 가까이 제가 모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뭐 거기에 맞는 금액만큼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
어, 내가 이제 그걸 알거든. 돈 벌고 한 거를요.
네.
더군다나 운도 좋았어. 낙찰 받으면 집값이 올라 세상에.
아우, 너무 좋았죠?
<laughs> 아니, 나 십삼 년, 십사 년 이때 경매를 했기 때문에 낙찰 받고 팔 때 되면 올라있고, 낙찰 받고 되면 팔 때 되면 올라있고, 되게 운도 좋았고요.
<laughs> 맞아요. 맞습니다. 네.
그래서 낙찰 받고 팔고 하면서 수익을 꽤 따뜻하게 봤단 말이에요.
네.
근데 월세라는 거를 이렇게 하게 된 계기랄까? 왜 월세에 이렇게 자꾸 목을 베게 됐는지?
네.
아니면 월세를 늘리게 된 어떤 계기?
음, 음.
왜 그런 쪽으로 생각했을까요?
사실은 제 포커스는요, 일단 기본적으로 내 종잣돈, 시드머니를 좀 많이 늘려보자라는 쪽에 저는 포커스를 맞췄던 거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파트를 주로 사고 팔았던 것 같아요. 와이프가요, 음, 저를 연예인으로 봤어요.
네.
네, 생긴 건 연예인이 아니지만요.
네.
네, 연예인처럼. 네, 제가 실질적으로 이천십사 년, 십사 년에, 십사 년에 열 채 이상 아파트를 하면서, 예, 꽤 많은 수익을 거뒀어요.
네. 네.
맞아요. 근데 와이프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, 연예인들이 잘 나갈 때는 돈 되게 많이 벌다가, 예, 막상 인기가 딱 끝나고 나면요, 확 무너져 버리잖아요.
네.
그런 식으로 저희도 지금 이천십사 년도에는 돈을 굉장히 열 채 이상 낙찰받아서 많이 벌었지만은 혹시나 십오 년도, 십육 년, 십칠 년도 이게 앞으로 계속 지속이 될까?
음.
한 채 삼십만 원이면 사실 작은 돈이긴 하지만은요, 그거를 열 채가 되고 스무 채가 된다면, 아니면 그 이상이 된다라면은, 아, 노후에도 충분히, 예, 우리가 생활할 수 있는 참 원동력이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으로
그럼 지금은 그게 뭐 열 채만 해도 삼백이라는 얘기인데, 그럼 지금은 열 채는 되는 거예요?
어, 지금은 열 채를 넘었고요.
아, 넘었어, 열 채를?
예, 스무 채까지는 아직 안 됐고요. 예, 스무 채 가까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.
그러면 열 채에서 스무 채 중에 스무 채 쪽에 가깝다?
음, 맞습니다.
그게, 어, 야, 그럼 열 몇 채란 얘기입니다.
음, 네.
그러면 그게 평균적으로 한 채당 한 삼십 정도 남기는 거예요?
네, 대략 그 정도 남는 것 같아요.
삼만 원 남고 이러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 건 없어요. 예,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<laughs> 나름 전용 평수가 꽤 큰 거기 때문에. <laughs>
통상적으로는 보통 삼십만 원 정도 월세가 남으려면 투자금이 얼마 정도 들어가요?
음.
대출 빼고 아, 그러니까.
대략 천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.
생각하시는 남양주라는 동네 또 의정부 포함 다 괜찮아요.
네.
장점은 뭐고 단점은 뭔가?
실전반에서나 기초반에서 학생들한테 가끔 질문을 드릴 때가 있어요. 여러분이 만약에 이십억을 가지고 있다면 강남에다가 쬐끄만한 빌딩을 한 채 사실래요? 아니면 경기도권에 오셔가지고 건물다운 육, 칠 층짜리 건물을 사실래요? 어떤 걸 사시겠습니까? 라고 제가 질문을 하거든요. 물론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. 다 각자가 일장일단이기 때문에. 만약에 강남에다가 조그만하지만 그래도 나는 강남에다 집을 살래 하시는 분들은요, 아마도 제 생각으로는요, 환금성이 좋아서라고 생각합니다. 당연히 강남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살 사람들은 줄 서 있잖아요. 그래서 싸게 샀다가 비싸게 팔아서 시세 차익을 챙기는 용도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아직은 제가 젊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당장에 그렇게 샀다 팔았다 하는 것보다는요, 좀 더 진득하니 많이 좀 쌓아놓고 싶은 마음이 강했어요. 무슨 얘기냐면요, 강남 같은 경우는 수익률이 삼 퍼센트 많이 나와야 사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. 근데 이 경기도권은요, 못해도 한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나와주거든요. 특히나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빌라들은 대략적으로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은 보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경기도에다가 집을 많이 사 모으기를 제 스스로, 예, 생각을 많이 했던 거고요. 그래서 여기저기 사 모으다 보니까는 일단 수익률로만 본다면 서울에 가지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해요. 뭐냐면요, 경기도권이죠, 지방이죠, 팔고 싶을 때 잘 안 팔려요. 또 하나가 매가가 쉽게 올라가지도 않아요. 예, 서울 같은 경우는 뭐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까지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 기복만 본인이 잘 탈 수 있는 요령만 가지고 계시다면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데, 여기 같은 경우는요, 실질적으로 서울에서 올라도 여긴 반응 없고요, 서울에서 내려도 여긴 반응 없어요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냥 수익률을 보고서 길게 가져가시는 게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
처음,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그냥.
음, 이것저것 많이 해봤지만 시간 대비 제일 많이 남는 게 사실은 경매예요. 한 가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, 그 어떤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시든 시간 대비 아웃풋 어떻게 보면 제일 가장 잘 나오는 게 이 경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안녕, 안녕, <laughs> 안녕.